자, 구 번부터 우리 원가죠. 공장에서 사용하던 밀링머신이 파손이 되어, 어, 잠시만요. 자, 파손이 되어 처분하려고 한다. 취득 원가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서 마지막에 매몰 원가는 얼마인가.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제 매몰 원가를 구할 때는요. 매몰 원가를 구할 때는 그냥 장부가액이 정답이에요. 가장 잘 나오는 형태는 장부가액 또는 음, 다른 말로 취득가액도 답이 될 수가 있어요. 또는 어, 과거 원가, 과거 원가는 뭐 똑같은 이야기지만 과거 비용 이렇게 표현할까요? 과거 비용이 답이 될 수가 있는데 가장 잘 나오는 케이스는 장부가액이에요. 장부가액은 뭐냐면 취득원가, 취득원가를 이렇게 썼네요. 취득원가 마이너스 감률을 장부가액이라고 하죠. 현재 문제에서 보시면 취득원가는 삼백 나왔고요. 파손 시작까지는 백오십만 원이죠. 자, 여기서 이렇게 빼면 얼마가 나오죠? 백오십만 원이 나오죠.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됩니다. 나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요, 기회비용을, 기회비용을 구하기 위한 데이터입니다. 기회비용은 A를 초이스를 해버리면, A를 초이스면 포기한 게 B가 되겠죠. 근데 B도 있고 C도 있고 D도 있고 이렇게 된다면 포기한 것 중 가장 큰 거, 뭐 예를 들어서 C가 제일 크다면 C 값이 기회비용이 되는 겁니다. 기회비용 문제가 아니니까 이렇게까지만, 여기까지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 번 문제. 자, 다음 중 제조원가 명세서에 포함되지 않는 항목은 무엇인가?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T, T, T. 자, 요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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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는 어, 제가 나중에 요청 자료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T, T, T. 아이고, 이게 안 나오네요. 음, 그래서 요럴 때는 딱 다시 한번 더. 그렇죠. T, 어, T. 자, 여기서 요 항목을 아시는 분은 요렇게 기억합니다. 얘네들이 정답이에요. 요거를 제가 일명 어, 기억하세요 이렇게 학습합니다. 기억하세요. 기억해라 이 말이죠. 기억이 뭐냐면 기초, 얘는 제품. 정답은 벌써 다 왔죠? 삼 번. 기초 제품에 포함되지 않고요. 또 여기가 뭐죠? 매출 원가. 여기는 기말 제품. 예, 지금 현재 답이 나올 수 있는 케이스는 세 가지입니다. 기초 제품이 답이 될 수가 있고, 매출 원가가 답이 될 수가 있고, 기말 제품이 답이 될 수가 있고. 항상 돌아, 돌면서 나오기 때문에 직제는 얘죠. 얘고, 음, 여기 제가 T 하나 빠졌네요. 여기 하나 더 있고, 단기 제조 원가는 단기 제조 원가는 얘죠. 얘가 있고, 기말 재공품은 얘죠. 예, 전부 다 이제 표시가 되고요. 요렇게까지 원가 명세서 표시가 됩니다. 요렇게까지. 그러니까 원가 명세서는 단기 제품까지 만들어져요. 그래서 단기 제품을 제외한 나머지 제품 부분에 대해서는 제조원가 명세서에 포함되지 않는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기억 닮았죠? 기억. 자, 십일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제조 부분 Y에서 여기에 이제 Y 부분에서 배부되는 보조 부문비의 최저 제조 간접비 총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잘 안 나옵니다. 단계 배부법. 오히려 직접 배부법이 나와야 되는데 단계 배부법을 사용하라고 되어 있죠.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음, 따지고 보면 수학 문제죠. 요거를 먼저 한번 해보자고요. 요, 요것을 예를 들어서 천 원을, 천 원을 요 논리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천 원을 A하고 B에게 나누어 주는데 음, A에게는 삼을 줄 것이고 B에게는 칠을 줄 것이야. 이렇게 하는 거죠. 이, 이거는 직관적으로 봐도 우린 답을 알 수가 있죠. 얘는 삼백 원을 줄 것이고 얘는 칠백 원을 주겠죠. 요거를 풀 수 있는 방법만 제대로 한다면 이 문제 풀어져요. 왜 칠백 원이냐? 요거 한번 따져볼게요. 제가 왜 칠백 원이냐면 비비율이라는 게 존재해요. 비비율. 비비율이 뭐냐면요, 칠과 삼을 합한 십 중에서 자기가 갖는 칠이 비비율이 돼요. 그래서 비비율에서 곱하기, 이제 나누기가 나누는 대상 천 원을 곱하게 되면 답은 이제 칠백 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요 삼백 원 또 그렇게 계산이 돼요. 삼백 원을 어떻게 계산하냐면 A 비율이라는 게 존재하죠. A 비율이 어떻게 계산하냐고요? 나누는 대상의 모든 합. 이 두 개가 이제 나누는 대상이 되는데 십 중에서 삼이 A 비율이 되고 거기에 나누는 금액 천 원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삼백 원이 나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단계 배부법을 직접 배부법이나 단계 배부법이나 상호 배부법은 음, 연립 방정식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다른 이야기고, 어쨌든 어, 제일 잘 나오는 직접 배부법과 단계 배부법을 구하는 방식은 요 논리만 아시면 돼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천 원을 A에게는, 자, 안 됐을 때는 딱, 딱, 어, A에게는, A에게는 이를 주고, B에게는 삼을 주고, C에게는 오를 주겠다. 그러면 천 원을 얼마씩 나누어 줘야 되는가?
이렇게 계산이 되죠. 얘는 A 비율이 어떻게 되냐면 다 더해요. 다 더하면 십이 되죠. 십분의 이 중에서 얼마를 곱한다? 천 원을 곱한다. 답은 이백 원이 직관적으로 나오긴 나와요. 얘는 어떻게 되는가? 다 더해요. 다 더하면 십이고 C 비율은 십분의 오가 되면서 나누는 대상인 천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오백 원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할 줄만 안다면, 구할 줄만 안다면 십일 번 문제도 풀 수가 있습니다. 일단 십이 번, 십일 번의 문제는, 음, Y에 떨어지는, 그 이제 이렇게 지금 배부를 했다라면 얼마가 떨어지느냐 이겁니다. 자, 보조 부분이 나오면요. 일단 이런 그림에서 보조 부분이 세로축에도 보조 부분이 나와요. 자, 여기도 보조 부분이 나와요. 자, 보조 부분은, 어, X축에도 나오고 Y축에도 나오는데, 보조 부분의 원래 값을 여기 좀 적어주면 좀 편해요. 삼십만 원이죠. 여기 삼십만 원이라고 제가 적겠습니다. 삼십만 원이고 B는 사십만 원이죠. B는 사십만 원이에요. 자, 지금 현재 A를 먼저 배분할 건데요. 일단은 A 부분이 이제 어떻게 먼저 배분이 되냐면 여기에 주고 여기에 주고 여기에 줍니다. 자, 그러면 요런 논리랑 지금 똑같아요. 자, 지금 A가 갖고 있는 삼십만 원을 몇 대 몇 대 몇으로 주냐면 사십 대 이십 대 사십으로 준다 이 말이에요. 일단은 그러면 B 부분에 받는 사십의 요 B 부분에 받는 요 비율은요, 자기 비율은 세 개 다 합하면 얼마가 되냐면 백이 되죠. 백분의 사십이 되죠. 얘가 일단은 여기 떨어지는 돈은 얼마냐면 백분의 사십 중에서 백분의 사십 중에서 곱하기 얼마? 삼십만 원이 떨어, 곱해주면 당연히 계산해보면 십이만 원이 떨어집니다. 여기, 여기 계산해 볼게요. Y 부분에는 총 백 개 중에서 백 퍼센트 중에서 자기 비율이 사십이죠. 사십 중에서 나누는 대상 금액이 삼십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어, 삼십만 원을 곱하게 되면 얘는, 어, 십이만 원이 또 똑같네요. 어, 똑같죠. 여기에 십이만 원 떨어지고 여기에 십이만 원 떨어지고, 물론 계산해 보면 얘는 육만 원 떨어집니다. 음, 어떻게 빨리 구했냐면요. 십이만 원과 십이만 원 더하면 이십사만 원이잖아요. 이십사만 원에서 삼십만 원 빼서 육만 원 나와도 되고요. 아니면 사십 퍼센트가 십이만 원이면 이십 퍼센트는 반이겠죠. 육만 원이고. 어쨌든 삼십만 원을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눠요. 세 군데로 나눠서 돈을 나누어주는 형식을 띠게 됩니다. 제가 요거 한번 일단, 음, 형광색도 있어요. 음, 형광색 십이만 원과 여기 육만 원과 그 다음에 여기 십이만 원으로 나눠진다. 요건 일단 한 일 차적으로 하고, 자, 두 번째, 요거 사십만 원 또 나눠볼게요. 자, 사십만 원은 단 B 부분에서 나누어 줄 때는, 음, B 부분에서 나누어 줄 때는 단계 배분법은 A가 B에게 지원했다면 B는 A에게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얘가 여기에 주고 여기에 줍니다. 이렇게 되죠. 얘는 지원하는 형식이 아니라 삼십 대 오십으로만 지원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B값이 얼마죠? 사십만 원이잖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틀리는 거예요. B는 십이만 원을 받았어요. 누구에게? A에게. A에게 십이만 원 받았기 때문에 여기에 십이만 원을 추가해서 나누어 줘야 돼요. 즉 나누는 대상이 얼마가 되냐면 오십이만 원이 나누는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떨어지는 부분은 총 비율이 팔십 중에서 삼십이고 그 다음 여기에 오십이만 원을 곱하면 여기에 떨어지는 금액이 나올 거고, 그럼 사실 구할 필요 없고요. 우리는 여기만 구하면 되니까 여기는 팔십 분의 오십 중에서 여기 이제 Y 비율이죠. 곱하기 오십이만 원을 곱하게 되는 겁니다. 계산기를 힘을 좀 빌리면 오십 곱하기 오십이만 원 나누기 팔십 이렇게 하면 여기에 떨어지는 금액은 삼십이만 오천 원이 떨어지게 되죠. 자, 그래서 나 연두색이 좋아. 색깔이 좀 불투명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제 결론적으로 문제는 문제에서 질문은 여러 가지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A가 Y에게 준 것은 얼마이냐? 정답은 십이만 원. B가 Y에게 준 것은 얼마이냐 하면 삼십이만 오천 원. 지금처럼 제조간접비 총액은 얼마이냐라고 하면 배부되는 보조부분비의 제조간접비 총액이기 때문에 얘랑 얘가 배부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이제 이 두 개 더한 음, 사십사만 오천 원이 정답이 돼요. 일단은 그래서 어, 사십사만 오천 원이 정답이 되는데 이렇게 답이 될 수도 있고요. 또는 Y의 최종값은 얼마이냐. 저 Y의 최종값은요, 자기가 원래 육십만 원 갖고 있죠. 자기가 육십만 원 갖고 있는 상황에서 사십사만 오천 원 받았기 때문에 백사만 오천 원 정답이 될 수가 있어요. 다시 문제의 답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여러 가지다. 여러 가지다. 뭐 금방처럼 십이만 원이 답이 될 수도 있고 삼십이만 오천 답이 될 수도 있고 사십사만 오천 원 답이 될 수도 있고 백사만 오천 원이 답이 될 수도 있고, 현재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받은 게 얼마냐는 거죠. 총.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 어, 설명 되게 진하게 했죠? 음. 자, 아이고, 마우스가 버벅거리네요. 어, 조금 끊어갈까요? 아닌가? 어, 십이 번까지 마무리 짓겠습니다. 십이 번까지.
자, 원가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분류할 수 있다. 다음 주 원가 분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산화 여부에 따라 제품 원가와 기간 원가로 분류한다. 제품 원가는 이제 오백 번대고 기간 원가는 대부분 팔백 번대나 이제 구백 번대로 이야기하고 있죠. 뭐 맞는 말 같고요. 원가 행태에 따라, 자, 우리가 행이라는 이야기 나왔으면 변이라는 말과 좀 붙여서 이야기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변행이라고 가리키는데, 변행은 변동비와 고정비로 나누어지는 거죠. 원가 행태에 따라 변동비. 자, 변동비는 행태에 따른 분류이다. 이 말입니다. 변동비는 행태에 따른 분류이다. 즉, 변, 행태에 따라 기초원가, 가공원가가 아니라 변동비와 고정비로 분류한다. 이게 맞는 말입니다. 정답은 이 번. 의사결정에 따라 관련이 있으면 관련 원가고 관련 없으면 비관련 원가다. 맞는 말이죠. 음. 자, 다음 제조활동성의 관련성에 따라 제조원가와 비제조, 이 말이나 이 말이나 비슷해요. 이 말이나 이 말이나 좀 비슷합니다. 제조원가는 근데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제조원가 안에 제품원가가 있고 비제조원가 안에는 제품원가와 기간원가 둘 다 있어요. 그러니까 범위로 친다면 이제 우리가 오백 번대와 팔백 번대 이렇게 나누면 요 여기 안에 제품 원가가 있고 요 안에 기간 원가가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분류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조금 범위적인 차이는 있습니다. 깊게 들어가지 말고 일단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됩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